현재 금융권에서 부동산 피에프로 인한 부실화가 현실이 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금감원 국회 정무위원회에 제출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구월 말 기준 국내 금융권 부동산 PF 대출 잔액이 백이십오조 삼천억 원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연체율은 매년 증가해오던 추세였는데 보시는 표와 같이 작년부터 대출 잔액의 폭이 커졌습니다. 금융권별로 연체율을 살펴보면 가장 위험한 업종은 증권사입니다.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도 말까지 연체율이 크지 않았는데 이십이 년에 들어서 연체율이 두 배 이상 뛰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국의 건설 현장에서 일부 공사가 지연되거나 중단되는 곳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앞으로도 지속된다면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할까? 부동산 경기가 좋았을 때는 시행사에 대출도 해주고 보증도 서줬는데 분양도 안 되고 갚을 여력이 없어지면 돈 대신 땅을 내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부동산 경기가 나빠지면 땅값도 이미 하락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선 손해가 이만저만 아니게 되고 금융기관의 입장에서는 건전성 리스크가 악화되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에는 건설사뿐만 아니라 금융기관도 연쇄적으로 부도가 날 위험이 있다는 것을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반등을 했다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데요. 보통 상승장에 들어섰을 때 매수 우위지수는 백 가까이 수렴하고 현재는 살짝 올라간 정도이기 때문에 아직 이렇다 저렇다 확답을 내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택가격과 관련해서 가장 큰 요인이 되는 전세가율도 아직 하락 추세이니 이 같은 점들을 참고하여 판단하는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돌아오는 주말에 다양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